지금 어저께 복천암에 다녀왔는데 복천암에는 그 신미대사님하고 또 작년에 도봉스님이 나라 말씀이 해가지고 뮤지컬을 하셨잖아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좀 전부 다 얘기하려면 좀 너무 길으니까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이제 우리 불가에서는 이 첫째 공부가 이제 성불, 성불이라 하는 것은 참 나를 찾는 것, 진짜거든. 근데 그 나를 찾는 데 있어서 내가 어디서 왔느냐, 그 원류, 그 역사를 모르고 나를 찾는다는 것은 이 어불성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역사는 중요하죠. 그럼 우리 역사 중에서 한 대목의 가장 큰 것은 이게 이 언어의 역사라. 여러 가지 역사가 있고 또 중요하지만은 이 언어라는 것은 한 역사를 대변하고 또 우리가 소통을 하고 기록을 남기고 이 하는 데 있어 갖고 이 언어와 글자 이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자기 민족의 자기의 혼에 자기 글과 자기 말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그리 흔치 않습니다. 우리는 세계적으로 우수한 한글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한글에 대해서 소중함, 그리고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게 됐는가, 이것을 지금 우리가 아는 상식하고는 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물론 일반인들이 한글은 세종대왕이 창제했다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 알고 있지만은, 아, 맞죠. 세종대왕이 창제한 게 세종대왕께서 하라고 지시를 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창제한 게 맞죠. 아, 세종대왕이 창제 못하게 했으면 한글이 만들어졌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속내막이 있지요. 속내막이. 아, 옛날에 원효대사가 절을 지었으면은 원효대사가 나무 깎고 흙 나르고 이랬습니까? <laughs> 여기에는 흙도 나른 사람이 있고 나무도 깎은 사람이 있고 다 이렇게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다고 하는데 아니 그 밑에서 일한 사람들 한글을 직접 다듬고 갖고 뭐고 이렇게 한 사람들은 전혀 언급이 안 되고, 또 왜 한글을 세종대왕이 창제하라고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라고 했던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간단하게 훈민정음이 나오는데 이? 나라의 백성이 뭐 어역비역이와 뭐 이렇게 28자를 맹가오니 뭐 이렇게 갖고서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까지 만들게 된 세종대왕께서 상당히 이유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의 역사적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 얘기하려면 우리가 이제 고려 말로 넘어가야 됩니다. 고려 말서부터 그 역사적 상황이 이렇게 쭉 전개가 되면서 그 상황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그 고려 말에 그 역사적 상황에서 큰 인물이 있다면은 우리가 제가 스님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3대 화상이라 하는데 지공, 나홍, 무학 이 세 분의 큰 역할이 있었어요. 왜? 그분들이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임금을 세우기도 하고 그 일을 하셨으니까. 제가 스님이라서 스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무학대사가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된 동기는 나옹선사의 가르침이 있었어요. 아이고, 저기 뭐야, 이 전화가 이럴 때 오면 안 되는데 끊어야지. 예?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예, 나옹선사가 이제 고려 말에 고려의 기운이 다 됐다. 왕조의 기운이 다 됐고, 한반도의 지기상 봤을 때 이 개성의 지기가 이미 다 쇠했고, 그래서 이 새로운 왕조를 만들어라. 이 나옹선사의 제자가 무학대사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왕조를 세우되 나라 이름은, 국호는 우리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있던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다. 그 우리 옛날 지금 이 사회, 요즘 사회로 말하면 이 사회가 부도덕해지고 이 종교도 많이 타락해지고 여러 가지 뭐 있는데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의 얼이 참으로 좋은 그 문화가 있었다. 그 문화를 우리가 살려야 된다. 새로운 왕조에서는 그 문화를 새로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름을 그 옛날 이름을 그대로 조선이라고 이름을 지어라. 그리고 뭐 왕조의 성씨는 이씨라고 하락했는데 뭐 그 뜻은 얘기하려면 깁니다. 그리고 고려 왕실의 원찰이 회암사인데 회암산의 그 칠봉산의 기운이 다 됐으니까 왕조의 원찰을 속리산으로 해라. 그리고 개성의 기운이 다 됐으니까 도읍지를 기운이 좋은 속리산으로 해라 했는데 그것이 왕조를 이름을 그 나라를 새로 세우고 국호를 조선으로 하고 그리고 이씨를 갖다가 왕조를 세우고 도읍을 옮기긴 옮겼는데 한양으로 했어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뭐고 그리고 왕조의 원찰을 세우질 못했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잘못되죠. 근데 왜 도읍을 한양으로 하게 됐느냐? 왜 왕조의 원찰을 세우지 못했느냐? 그것은 사대부 세력들의 고려 말에 사대부들이 득세를 해가지고 이 사회를 혼란케 했는데 또 그분들이 또 아주 틀린 무슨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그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 친중파 그분들이 이 하나의 어떤 세력으로 등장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정계를 좌지우지 움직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세력을 안지 않고서는 도저히 왕조의 명맥을 잇기가 힘드니까 그분들을 끌어안다 보니까 정도전의 불시잡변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정도전의 불시잡변이라는 그 사상 이론 책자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불경잡스러운 것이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신분이 정해져 있다. 천민 중인 양인, 양반. 그러니까 왕조의 원차를 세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도전이가 주장했던 게 이제 한양천도라. 어차피 도읍을 옮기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양으로 도읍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성계가 왕조의 원차를 못 옮기고 회암사에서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회암사에 있다가. 그런데 세종이, 이방원이, 태종이 들어서면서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지방 호족들의 딸들을 전부 부인으로 삼아요. 왕으로. 후궁으로 삼죠. 뭐 25명인가 뭐냐. 그러면서 호족들을 견제해서 호족들을 각 손에 쥐기 위해서. 근데 이게 후궁 삼다 보니까 그게 다 호족들이 외척 세력이 돼버려요. 그 외척 세력을 처음에는 반발을 막기 위해서 후궁을 앉혔는데, 이제는 외척 세력으로 큰 힘으로서 등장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걸 막아야 돼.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해요? 자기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본처, 이게 원경하고 본처를 꼭, 아버님을, 친정 아버님을 갖다가 그냥 이유도 없이 죽여버려요. 다른 호족 세력을 막아야 되니까 호족. 그러니까는 이 원경하고 가만히 있을 수 있다. 이게 아니 아무 잘못도 없는 자기 아버지를 갖다가. 그러니까 이 원경하고가 이 정도전 이쪽 그 사대후 세력이 완전히 반기를 듭니다. 그래가지고 무학대사의 제자가 하모 득통이라. 이 하모 득통 스님을 스승으로 삼고 자기가 불교를 완전히 개종해버려요. 아니 불교는 잡스러운 거라고 해갖고 버려야 될 사상인, 버려야 될 건데, 원경하고가 정도전이 미워갖고 불교를 완전히 해갖고 하모 득통 무학대사의 제자를 스승으로 삼습니다. 스승으로 삼아갖고 왕자들을 전부 하모 득통의 제자로 만듭니다. 그러니까는 그 힘을 받아갖고 이 하모 득통 선사께서 현정론을 펴니다. 현정론은 원래 그냥 불교에 있는 부처님 말씀 그대로예요. 말 그대로 현정론이라 그냥 그때 당시 그냥 이름을 붙였을 뿐이지 경전이 나와 있는 그 얘기다. 불교는 바른 것이다.
원래 사람에게 신분의 차별이 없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다 똑같다. 사람은 다 똑같다. 인권 존중. 뭐 다른 얘기도 있지만 뭐 더 필요가 없어요. 뭐 그 쉽게 얘기해서 중요한 게 이제 하나 빠졌는데, 불시잡변에 서민과 이 중인과 그러니까 천민은 글을 배워서는 안 된다 돼 있어. 이 현정론에 그게 들어가 있는 거야. 응? 서민도 글을 배워야 된다. 응? 천민은 누구나 다 글을 배울 권리가 있고 글을 배워야 된다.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원경하고 이 왕자들이 전부 하모 득통의 제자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거기에 중요한 게 뭐냐. 유교에서는 무조건 적자승계야. 적자승계가 뭐냐면 큰아들, 무조건 큰 왕자가 왕권을 이어받아야 돼. 무조건. 이 유교 그 논리 자체가. 아, 그런데 이거 사람은 평등하고 그 권리가 이 현정론에서는 그것도 없어버렸어요. 그러니까는 원경하고 하모 득통 원경하고 그래 저것을 깨려면 그 논리를 깨야 되니까 깨려면은 양녕대군 니는 무조건 양보해라. 그러니까 효령대군은 아예 출가해버렸어. 그러니까는 충녕이 왕이 되고, 충녕이 왕이 되면서 바로 불교를 받아들입니다. 그래갖고 왕조의 원찰을 세워요. 왕조의 원찰 왜? 나무선사가 한 말 있잖아요. 무학대사가 한 말 있지 않습니까? 하모 득통이 한 말 있잖아요. 속리산에다 조선 왕조의 원찰을 세워라. 그래서 속리산의 복천사를 조선 왕조의 원찰로 세종대왕이 공식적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게 복천 세조대왕이 나중에 복천사에 와가지고 훈민정음이 창제된 동기와 내가 여기 왔다 갔다는 것을 세세히 기록으로 남기라, 이렇게 어명을 내려요. 그것이 복천보장록인데, 이 복천보장록에 보면은 복천사가 지어지게 된
비가 오는데. 예,
이번에 절이 지어지면 이 권선문이 쓰였습니다.
누구?
그 권선문에 보면은 이 복천보장록에 맨 앞에 나와요.
아, 저가
권선문이. 그 권선문이 저기
바퀴풀 뽑니라고 형이. 비가 와갖고 슬슬 번 정신만 없고 들어가.
예?
편집하면 돼. 괜찮아.
권선문에 아이고, 저기 저 보살이 좀 시끄럽다.
아니, 잠깐만.
좀 조용히 좀 하라 그래. 아이고, 왜, 저, 조용히 하라.
미안해.
그 권선문에 보면 맨 먼저 나오는 것이 양녕대군 얼마, 효령대군 얼마, 수양대군 얼마, 안평대군 얼마, 그 뭐 다 쓰여 있어요.
저기, 여기.
그 왕자들이 거기 불사에 다 동참을 한 거라. 그래가지고서 복천사가 지어지고 거기에 초대 주지가, 그 왕사격의 주지가 누구냐? 하모득통의 제자 신미대사입니다. 하모득통의 제자. 그 신미대사가 복천사로 오탁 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세종대왕이 수양대군, 안평대군, 니들은 깍듯이 스승으로 모셔라. 왕자들. 왜? 하모득통의 제자고 이제 왕실의 원찰이니까. 왕실 원찰이니까 왕자들은 내 동생들이죠. 충녕대군 동생들이. 네, 저기 신미대사를 스승으로 모시라고 합니다. 그 신미대사가 왕자들의 스승, 그리고 이 복천사로 오게 돼요. 그 복천사에 와가지고 무엇을 하게 되냐면은, 자, 현정건이 뭡니까? 누구나 다 글을 배워야 되는데, 누구나 다 글을 배우려면은 한문은 배우려면 시간이 많아요. 농사 지으면서 어떻게 그걸 다 간단하게 서민들이 배울 수 있는 글이냐. 옛말에, 옛 조선시대에, 이제 그때부터 고조선이 불려지게 됩니다. 고조선이라는 나라는 고조선 시대에 쓰여지던 글이 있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걸 이제 가람토라고 요즘 역사 기록에도 뭐 나오고 그러는데, 예, 뭐 저도 가람토가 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은 그러한 옛 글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찾아서 정리하라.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세종대왕의 이 이제 그 신분 차별 없애기 위해서 장영실 같은 사람, 천민 이런 사람도 등용을 하고 신분 차별. 그리고 이 서민도 배울 수 있는 글을 창제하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한글이 만들어졌어요. 세종대왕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니까, 신미대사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니까 안평대군 수양대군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했지요. 정의공주 되고. 그래, 만들어졌습니다 하니까 그러면 한글로 된 노래를 지어봐라. 그것이 용비어천가예요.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 석보상절. 그것이 부처님의 일대기. 그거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그 최만리를 비롯해서 이 집현전 학자들이 반대를 하니까 이 집현전 학자 중에 김수운이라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신미대사의 친동생이야. 그 이제 집현전 학자들이 반대에도 무릅쓰고 이 김수운이 이제 일부, 예? 그래서 그러면 세종대왕 이름으로 반포하고 우리가 집현전에서, 예? 이렇게 한글로 하면 되지 않느냐 해서 일단은 반포는 세종대왕 이름을 하고 집현전에서 이 한글을 만들었다. 당시 이렇게 해서 반포가 됩니다. 반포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신미대사 이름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반포 당시에도. 그리고 나서 세종대왕이 돌아가시고 이후에 정자생전 뭐 해갖고 이제 문종 다음에 단종 이어지지만 거기에 반대했던 그 수양대군이나 안평대군 신미대사하고 지냈는데 신미대사의 삼촌이 한명회예요. 그래서 세조가 임금이, 수양대군 임금이 되는데 세종대왕이 세조가 이 세종대왕의 그 정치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습니다. 예, 그대로 이어받아요. 뭐 정치적인 것은 제가 여기서 설명을 빼고 중요한 것은 한글에 대해서. 그리고 세조가 즉위하면서 바로 집현전을 폐지해버립니다. 집현전을 폐지해요. 그리고 간경도감을 설치합니다. 그 자리에다가. 그 간경